세상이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납니다. 요란한 폭발이나 눈에 보이는 충격 없이 집단적인 예감, 경계를 넘어 귀 기울이는 이들에게 전해지는 조용한 진동으로 나타납니다. 많은 이들이 2026년은 단순한 한 해가 아니라 영적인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예감합니다. 수세기 동안 감춰져 있던 고대의 예언이 현재의 미묘한 징후들과 맞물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통과 규율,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깊은 존중의 나라, 일본이 한 세대 전체의 내면적 강인함을 시험할 이 움직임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이 계시를 더 깊이 탐구하기 전에 간단하지만 진심 어린 초대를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이 글이 여러분 안에서 무언가를 일깨운다면 이 공간을 후원하고 회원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이 메시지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 의미와 명확함, 그리고 영적 성장을 갈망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전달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에너지 교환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받는 동시에 여러분이 믿는 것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고대 경전, 동양의 영적 서적, 그리고 스승에서 제자로 전해져 온 구전 전통은 갈등을 단순히 파괴로만 묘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갈등은 통과 의례였습니다. 안정이라는 환상이 산산이 조각나 표면 아래 감춰져 있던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이제 새롭게 조명되는 예언은 일본을 희생자가 아닌 촉매제로 묘사합니다. 외부의 긴장이 훨씬 더 깊고 집단적이며 필연적인 내부 변혁을 반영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일본은 예로부터 고대와 현대, 기술과 정신 사이의 균형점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일본의 불균형이 생기면 그 여파가 아시아 전역으로, 나아가 세계로 조용히 퍼져나갑니다. 이 예언은 가시적인 갈등뿐 아니라 의식의 충돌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낡은 사고 체계가 무너지면서 새로운 존재 이해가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모든 큰 격변에는 성장의 씨앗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2026년에 예언된 갈등은 영혼을 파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혼을 일깨우기 위한 것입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는 세상의 종말처럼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내면의 힘을 갈고 닦은 사람들에게는 전례 없는 영적 성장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예언은 모든 사람이 같은 시나리오를 보지 못할 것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의식 수준에서 세상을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변화의 조짐이 이미 미묘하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집단 행동의 변화, 만연한 정신적 피로감, 삶과 일, 인간관계의 의미에 대한 사람들의 의문. 침묵이 늘 지혜의 한 형태였던 일본에서 이러한 내면의 불편함이 더욱 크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말로는 표현되지 않지만 무언가 변화해야 한다는 깊은 감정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내면의 변화는 필연적으로 외면의 변화에도 반영됩니다. 이 갈등을 단순히 지정학적 또는 사회적인 문제로만 봐서는 안 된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언은 에너지의 충돌, 즉 낡은 것과 새로운 것, 통제와 의식, 두려움과 신뢰의 충돌을 이야기합니다. 이는 집단적인 영적 시험입니다. 물질적인 것에만 매달리는 사람들은 불안정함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에 집중하고 감정적 훈련을 받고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된 사람들은 혼돈 속에서도 방향성을 느낄 것입니다. 고대 현인들은 진정한 힘은 갈등이 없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 모든 것이 변하는 와중에도 온전함을 유지하는 능력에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역경을 극복해 온 역사를 지닌 일본은 이러한 정신적 기억을 집단 무의식 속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기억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2026년의 갈등은 일본이라는 나라를 지우려는 것이 아니라 일본의 진정한 본질을 일깨워주기 위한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는 다른 나라에 계신 분들도 있고 심지어 한국 안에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 메시지는 단지 일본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모두에 관한 것입니다. 예언이 세상의 한 곳에서 현실로 나타날 때 모든 사람들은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는 어떤 갈등이 있습니까? 어떤 부분에서 변화에 저항하고 있습니까? 영혼은 진화를 갈망하지만 마음은 익숙한 것에 머물려고 고집하는 부분이 어디입니까? 진정한 영성은 영원한 안락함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진리를 약속합니다. 그리고 진리는 종종 불편함을 통해 먼저 다가옵니다. 2026년은 집단적 성장을 위한 드문 기회입니다. 하지만 내면의 강인함을 단련한 사람만이 감정적으로 무너지지 않고 이 시기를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예언은 분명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자는 두려움에 파묻힐 것이고 의식에 사로잡힌 자는 어둠 속에서도 명료함을 찾을 것입니다. 이것은 계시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 고대 예언에는 아직 이해해야 할 더 깊은 의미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영적인 보호, 침묵하는 선택받은 자들의 역할, 그리고 이 시기를 평온하고 명료하며 목적 있는 자세로 헤쳐나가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들이죠. 앞으로 나아가면서 여러분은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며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여러분의 의식이 더 큰 무언가를 위해 준비되고 있다는 신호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고대 예언이 펼쳐지면서 감히 묻지 못하는 조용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왜 지금일까요? 왜 하필 2026년일까요? 고대 영적 경전들은 인류가 내적 한계에 도달했을 때에만 특정한 주기가 시작된다고 설명합니다. 시간이 아니라 집단 의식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목격하는 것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감정적, 정신적, 실존적 긴장의 축적입니다. 일본은 이러한 상황에서 거울과 같습니다. 그곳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사실 모두에게 해당되는 불균형을 반영합니다. 예언은 이 갈등을 길의 충돌이라고 묘사합니다. 사회가 두려움에 기반한 구조를 더욱 강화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삶의 방식, 감정, 존재 방식을 향해 도약할 것인지 선택해야 하는 순간입니다. 명예, 의무, 규율이 늘 기둥이었던 일본에서 이러한 충돌은 더욱 격렬해집니다. 낡은 가치관이 더 이상 영혼을 지탱해주지 못할 때 새로운 가치가 필요해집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가치관은 결코 순탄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해해야 할 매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예언은 결코 불변의 운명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각 개인의 내면적 선택에 따라 열리는 미래로 향하는 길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2026년의 갈등은 선고가 아니라 부름입니다. 외부 세계가 더욱 가혹한 방식으로 각성을 강요하기 전에 사람들이 깨어나도록 하는 초대입니다. 동양의 정신적 스승들은 언제나 가장 큰 전쟁터는 바깥이 아니라 내면이라고 가르쳐 왔습니다. 마음이 스스로와 싸울 때 세상은 필연적으로 그 전쟁을 반영합니다. 일본에 다가오는 것은 무엇보다도 집단적인 감정적 시험입니다. 두려움, 불안, 그리고 상실감은 자신의 본질과 단절된 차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압도하려 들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관찰하고 호흡하고 신뢰하는 법을 배운 사람들 사이에서는 조용한 힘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 힘은 소리치지도 강요하지도 뉴스에 등장하지도 않습니다. 혼돈 속의 고요함으로, 혼란 속의 명료함으로 나타납니다. 예언은 이들을 보이지 않는 기둥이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정치 지도자도 아니고 공인도 아닙니다. 그들은 평범한 사람들이지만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에게 균형의 버팀목이 될 만큼 견고한 영적 존재감을 키워온 사람들입니다. 한국과 일본에는 에너지, 조상, 그리고 내면의 수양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메시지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듣는 사람들은 진정한 위험은 갈등 그 자체가 아니라 갈등에 대한 무의식적인 반응이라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사회가 오직 두려움으로만 반응할 때 분열되지만 자각으로 반응할 때 변화합니다. 고대 예언에 따르면 이러한 긴장의 시기에는 세 가지 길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첫째는 부정으로 사람들은 놀라운 일이 일어날 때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척합니다. 둘째는 공황으로 마음이 통제력을 잃고 에너지가 흩어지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가장 드문 셋째는 현존으로 개인이 변화를 받아들이고 정신을 강화하며 자신의 성장을 적극적으로 관찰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지진과 재건 그리고 재탄생의 역사를 지닌 일본은 집단 기억 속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기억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물질적인 재건뿐 아니라 정신적인 재건의 형태로도 말입니다. 예언에 따르면 갈등의 정점을 지나고 나면 허황된 약속에 현혹되지 않고 진정한 가치에 더욱 연결된 보다 의식 있는 세대가 등장할 것입니다. 외부 관찰자에게는 그저 또 다른 위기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겉모습 너머를 느끼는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통과 의례입니다. 낡은 사회적 가면이 벗겨지면서 연약함이 드러나지만 동시에 잠재된 가능성도 발휘되는 순간입니다. 고통은 영적으로 이해될 때 더 이상 형벌이 아니라 배움의 과정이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내면의 힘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공격적인 힘이 아니라 기다리고 이해하고 적절한 순간에 행동할 줄 아는 조용한 힘입니다. 예언은 내면의 고요함, 감정 조절 능력, 그리고 더 큰 존재와의 연결을 기르는 사람들이 에너지적으로 보호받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내면으로부터 그들을 파괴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 모든 것에서 당신의 역할이 무엇인지 궁금해할지도 모릅니다.
해답은 외부 사건을 예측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정신을 준비하는 데 있습니다. 모든 의식적인 생각, 현재에 집중하며 내리는 모든 선택, 그리고 자기 통제의 모든 순간은 공동체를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안정의 네트워크를 강화합니다. 위대한 변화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내면에서부터 소수에서 다수로 말입니다. 2026년에 예고된 갈등은 끝이 아니라 과정의 중간 지점입니다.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것과 새롭게 탄생하는 것 사이의 중요한 전환점이죠. 모든 탄생이 그렇듯 고통과 압박, 불확실성이 따르지만 새로운 생명도 함께 태동합니다. 예언은 이 시기 이후 집단의식이 도약할 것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이전과 완전히 같지는 않을 것이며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이는 좋은 소식입니다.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은 이 순간에 앞서 나타나는 마지막 징후들입니다. 가장 주의 깊은 사람만이 감지할 수 있는 미묘한 단서, 특정한 행동, 그리고 에너지의 변화들 말입니다. 이러한 징후들은 하늘에 명확하게 나타나거나 공식 발표를 통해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사람들의 감정 속에서, 오랜 침묵 속에서, 그리고 답을 찾지 못한 질문들 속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징조들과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그것들을 알아차리는 방법에 대해 이 계시의 다음 부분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예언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명확한 이해와 내면의 힘으로 예언을 헤쳐나가는 방법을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예언의 가장 오래된 단편들에 묘사된 특정한 순간이 있는데 그 순간 침묵은 어떤 경고보다도 더 많은 것을 드러냅니다. 변화를 알리는 것은 갈등의 소음이 아니라 변화 직전의 고요함입니다. 마치 시간이 느려져 오직 주의 깊은 자만이 다가올 일을 감지할 수 있는 듯한 묘한 정지 상태입니다. 이것이 바로 2026년 이전의 단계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단계에서 많은 이들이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무시할 수 없는 내면의 부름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예언에서는 이 시기를 거울의 시대라고 묘사합니다. 내면에서 외면해왔던 모든 것이 외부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억눌린 감정, 미뤄왔던 결정, 회피했던 진실들이 그것입니다. 사회적 조화를 늘 중시해온 일본에서 이러한 조용한 축적은 보이지 않는 압박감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나약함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성의 문제입니다.
공동체의 정신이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설 때 결국 해소는 불가피해집니다. 영적 경전에 따르면 2026년의 갈등은 단 하나의 사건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작은 일상의 긴장들이 모여 형성된 에너지 구름과 같습니다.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은 그 시작을 알아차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 공기 중에 감도는 불편함, 형언할 수 없는 불안감을 느낄 뿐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감수성을 지닌 사람들은 이 순간을 위험이 아닌 준비의 신호로 인식할 것입니다. 고대 현자들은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기 전에 내면에 분명한 징후들이 나타난다고 가르쳤습니다. 더욱 강렬한 꿈, 심오한 질문, 고립에 대한 갈망, 침묵에 대한 욕구 등이 그것입니다. 이러한 징후들은 세상으로부터의 도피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조화를 나타냅니다. 예언에 따르면 이러한 내면의 부름에 귀 기울이는 사람들은 갈등의 시기를 더욱 명확한 감정적 명료함과 덜한 영적 피로감으로 헤쳐나갈 것입니다. 생존과 역경을 의식적으로 헤쳐나가는 것의 차이를 강력하게 보여주는 구절이 있습니다. 생존은 반응하는 것이고 의식적으로 역경을 헤쳐나가는 것은 관찰하고 배우고 발전하는 것입니다. 일본은 역사 속에서 수많은 충격을 견뎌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닥쳐올 일은 단순히 생존하는 것을 넘어 자각을 요구합니다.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라는 질문뿐 아니라 이 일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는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갈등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예언은 많은 환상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회적 확신, 성공의 모델, 안전에 대한 생각들이 모두 무너질 것입니다. 이는 두려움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지만 동시에 자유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환상이 사라지면 더욱 진실된 무언가가 들어설 공간이 생깁니다. 여기서 고통은 처벌이 아니라 더욱 성숙한 의식을 갈고 닦기 위한 필수적인 마찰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내면의 힘은 가장 순수한 형태로 드러납니다. 경직된 저항이 아니라 의식적인 유연성으로 말입니다. 대나무가 부러지지 않고 휘어지듯 정신을 바르게 유지하는 사람들은 본질을 잃지 않고 폭풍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예언은 이 이미지를 통해 감정적 경직성이 가장 큰 고통의 원인이 될 것이며 현재의 충실한 자세가 가장 큰 보호막이 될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한국에는 예로부터 균형이란 마음, 몸, 그리고 에너지의 조화에서 온다는 이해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예언의 메시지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이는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습관을 바꾸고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의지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일상의 실천들이 집단적인 감정적 혼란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보이지 않는 방패가 됩니다. 이 문헌들이 드러내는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이 시기에 공감 능력이 희귀해지고 바로 그 때문에 극도로 강력해진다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균형 잡힌 사람들은 이유도 모른 채 사람들에게 각인될 것입니다. 그들의 존재만으로도 주변 환경은 평온해질 것입니다. 이는 과장된 신비주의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에너지입니다. 내면의 상태는 전염성이 있으며 의식적인 평온함은 두려움만큼이나 빠르게 퍼져나갑니다. 일본에서의 갈등을 단편적으로만 봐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의 상징이며 세계 다른 지역에서 유사한 과정을 가속화하는 도화선입니다. 그러나 예언은 외부에서 관찰하는 사람들, 특히 영적 수양을 중시하는 문화권의 사람들은 직접적인 영향을 경험하지 않고도 배울 기회를 갖게 될 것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의식적으로 관찰하는 것 또한 일종의 준비 과정입니다. 많은 이들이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 누가 갈등의 원인인지 물을 것입니다. 예언은 이러한 질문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예언은 진정으로 중요한 것, 즉 사람들의 내면 상태에 관심을 둡니다. 결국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사건 자체가 아니라 집단 의식이 그 사건에 어떻게 반응하는가이기 때문입니다. 2026년이 다가옴에 따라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요소들, 정보 과부하, 끊임없는 소음이 만연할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외부 소음은 진정한 명료함이 솟아나는 내면의 고요함으로부터 사람들을 멀어지게 합니다. 따라서 예언은 반응을 줄이고 관찰을 늘리며 판단을 줄이고 현재에 집중하라고 조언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메시지가 과장된 경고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연민 어린 경고이며 위기는 문과 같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것입니다. 어떤 문은 두려움으로, 어떤 문은 진화로 열립니다. 열쇠는 각자의 내면에 있습니다. 갈등의 절정에 이르기 전에 이 사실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어려운 시기에도 결코 빼앗길 수 없는 평온함을 지니게 될 것입니다. 이 순환의 영적인 결과가 무엇인지, 격변 후에 무엇이 나타나는지, 집단 의식이 어떻게 재편성되고 이 긴장의 시기에서 어떤 미래가 형성되는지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계시의 마지막 부분은 바로 이러한 점들을 보여주며 예언의 순환을 두려움이 아닌 희망과 방향으로 마무리 지을 것입니다. 폭풍의 가장 심한 고비가 지나간 후에도 세상은 결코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고대의 예언은 2026년의 전쟁이 가져올 진정한 영향은 눈에 보이는 사건이 아니라 그 후에 남는 것들로 측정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바로 여파 속에서 일어납니다. 소음이 잦아들고 감정이 가라앉고 인류가 스스로에 대해 드러난 진실을 직면하게 될 때 말입니다. 영적 경전에 따르면 일본은 마치 길고 깊은 잠에서 깨어나는 사람과 같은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혼란스럽고 잃어버린 것에 대한 슬픔이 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명료함도 얻게 됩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더욱 명확하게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언은 이 순간을 중심으로의 회귀라고 묘사하며 사회가 외적인 구조뿐 아니라 내적인 가치까지 재건하기 시작하는 시점이라고 말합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드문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은 더 많이 듣고 더 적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조급함은 힘을 잃고 과잉은 빛을 잃습니다. 통제를 향한 추구는 의미 탐구로 바뀝니다. 이러한 변화는 즉각적으로 또는 획일적으로 나타나지는 않지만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일단 의식이 확장되면 더 이상 완전히 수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과거의 고통 때문이 아니라 이룩한 정신적 성숙 덕분에 다시 한번 조용한 기준점이 됩니다. 이 예언은 전쟁 후 새로운 세대가 등장할 것이라고 밝힙니다. 거칠애에는 덜 관심을 두고 본질에 더 집중하는 세대입니다. 확신의 취약성을 목격하며 자란 젊은이들과 어른들은 세상에 대해 더욱 자비롭고 덜 공격적인 시각을 갖게 됩니다. 이 세대는 기술이나 전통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통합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시대의 가장 위대한 유산 중 하나입니다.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여러 지역에서 이 상황을 지켜보는 사람들에게는 이 순간이 공동의 학습 경험이 됩니다. 메시지는 침묵 속에 담겨 있지만 강력합니다. 붕괴를 기다리지 말고 깨어나라는 것입니다. 타인의 고통은 판단 없이 관찰할 줄 아는 사람들에게는 교훈이 됩니다. 이 예언은 타인의 고통에서 배우는 사람이 같은 길을 반복하지 않고도 성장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고대 문헌에서 자주 언급되는 내면의 힘은 여기에서 가장 고귀한 형태, 즉 실천적인 지혜로 드러납니다. 힘든 시기를 감정적으로 견뎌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경험을 내면화해야 합니다. 더욱 의식적으로 살고 현재에 충실하게 선택하며 더욱 진실되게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말뿐인 연설이 아니라 일상의 습관, 작고 눈에 띄지 않는 결정 속에서 일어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2026년 이후 집단적인 공포가 그 힘을 다소 잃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완벽해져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강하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트라우마는 회복력으로 바뀌고 회복력은 삶에 대한 새로운 자신감을 불어넣어 줍니다. 이러한 자신감은 순진한 것이 아닙니다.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도 꿋꿋이 버텨낸 직접적인 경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예언은 모든 위대한 영적 갈등에는 숨겨진 사명이 있음을 상기시키며 이 순환을 마무리 짓습니다. 그 사명이란 모든 피상적인 것을 제거했을 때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일본은 경고가 아니라 변화의 본보기로서 이 역할을 수행합니다. 혼돈처럼 보였던 것이 재조직으로, 상실처럼 보였던 것이 명료함으로 변모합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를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또한 이 과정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설령 여러분이 일본 땅을 밟아보지 못했더라도, 직접 그 사건들을 경험하지 못했더라도 여러분의 의식은 이 집단적인 에너지의 일부입니다. 더욱 명확한 마음가짐으로 두려움을 덜어내고 현재에 더욱 집중하여 행동하는 모든 사람이 더욱 평온한 미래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고대의 예언은 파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책임으로 끝맺습니다. 미래는 우리에게 닥치는 일이 아니라 외부로 드러나기 전에 우리 내면에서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2026년은 종착점이 아니라 여정입니다. 그리고 모든 여정은 자신의 영혼을 길잡이 삼아 걸어가는 법을 배운 사람을 드러냅니다. 고대인들이 남긴 마지막 메시지가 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이 불안정해 보일 때 내면의 안정을 찾으십시오. 두려움이 만연할 때 현재에 집중하십시오. 갈등이 일어날 때 깨어 있음 깨달음을 선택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모든 예언을 헤쳐나가는 길입니다. 운명의 희생양이 되는 것이 아니라 폭풍 후의 고요 속에서 탄생하기 시작하는 새로운 현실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